안녕하세요. 골프쟁이 강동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오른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 건데, 오른발 움직임 중에서도 오른발을 굉장히 빨리 떨어뜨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발을 빨리 떨어뜨렸을 때는 여러 가지의 문제점이 있긴 하나 제가 오늘 설명드릴 것은 두 가지입니다. 자, 그 두 가지의 문제, 바로 헤드업과 얼리 익스텐션입니다. 발을 빨리 떨어뜨리는 이유는 여러 가지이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발을 빨리 떨어뜨리는 이유, 그리고 그 문제를 교정할 수 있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발을 빨리 떨어뜨리는 분들의 스윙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발을 빨리 떨어뜨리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모양이 이상하긴 한데, 자, 이렇게 발을 빨리 떨어뜨리게 됐을 때는 뭐 여러 가지의 문제가 나올 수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헤드업, 내가 발을 빨리 떨어뜨림으로써 상체가 일어나는, 머리가 올라가는 이러한 헤드업의 동작이 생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무릎이 앞으로 차고 나가는 이러한 행동이기 때문에 보통 엉덩이도 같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엉덩이가 같이 안으로 들어갔을 때를 얼리 익스텐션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얼리 익스텐션이 됐을 때는 페이드나 슬라이스, 스핀량이 높아지면서 거리까지 손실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오른발이 왜 이렇게 빨리 떨어지는가에 대해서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그건 바로 하체 움직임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자, 조금 더 쉽게 표현하면 회전을 해서입니다. 회전을. 자, 그런데 회전을 해야 골프를 치는 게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회전을 하면서 공을 쳐야 되는 게 골프인데, 제가 지금 회전을 하면 발이 빨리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앞뒤가 맞지 않는 내용이거든요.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손의 움직임과 몸의 움직임이 제대로 습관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회전을 하게 된다면 이렇게 발을 빨리 떨어뜨리는 헤드업과 얼리 익스텐션이라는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헤드업과 얼리 익스텐션, 이 두 동작을 같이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바로 풋워크입니다. 풋워크. 일단 풋워크라는 동작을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풋워크라는 동작은 이런 동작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임팩트가 되는 순간에 오른발을 살짝 뒤로 조금 빼버렸거든요. 이렇게 오른발을 살짝 뒤로 뺀다라는 이 동작을 했을 때는 머리가 앞으로 쏠리게 됩니다. 그래서 임팩트가 될 때 오른발을 살짝 긁어주는, 이렇게 뒷발을 찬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힘을 조금만 써주시면 내 상체는 앞으로, 가게 되고, 반대로 엉덩이는 뒤쪽으로 나오는 행동이 나오게 됩니다. 이러한 풋워크를 함으로써 내가 머리를 들리는 이러한 힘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발을 차면서 머리가 앞으로 조금 더 숙여지는 행동을 함으로써 헤드업을 교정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엉덩이도 아무래도 조금 뒤로 오다 보니 아무래도 엉덩이가 안으로 들어오는 이런 얼리 익스텐션이라는 동작도 조금 교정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풋워크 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훨씬 더 이 발이 빨리 떨어지는 타이밍도 교정을 할 수가 있고, 헤드업과 그 다음에 얼리 익스텐션이라는 동작, 그 다음에 페이드나 슬라이스성까지 고정할 수 있는 그러한 연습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풋워크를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쉽게 표현하면 손으로 치는 겁니다. 자, 손으로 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으로 치는 것은 무엇이냐면 백스윙까지는 회전을 끝까지 다 해주시고 이렇게 백스윙 모양을 충분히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다운스윙 때는 오로지 손으로 칩니다. 몸을 돈다라든지 이런 회전 동작을 추가하지 않고 손으로 치는 겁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때는 충분히 돌아주고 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치고 그 다음 도는, 다시 한번 더. 자, 올라가서 손으로 땅 치고 그 다음 돌고. 자, 손의 움직임이 제대로 잡혀 있어야 회전을 했을 때 조금 더 조화로운 움직임이 만들어지면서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치고 돌고 조금 동작을 끊어서 연습을 하셔도 훨씬 더 발을 빨리 떨어지는데 이 얼리 익스텐션이나 헤드업을 교정할 수 있는데 아주 좋은 도움이 되니까 이렇게 손의 움직임을 먼저 손의 움직임을 치고 그 다음에 돌고, 이러한 연습을 통해서 early extension, head-up을 교정을 쉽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오른발을 조금 빨리 떨어뜨리시는 분들에게 좀 좋은 연습 방법을 설명을 드렸고, 이렇게 오른발을 빨리 떨어뜨렸을 때는 헤드업과 early extension, 그 외에 다른 문제도 생기긴 하겠지만 대표적인 이 두 가지로 간추려 봤고요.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골프는 회전을 하는 게 맞습니다. 맞는데 손의 움직임이나 이 몸의 움직임이 제대로 된 상태에서 회전을 해야 됩니다. 걷지도 못하는 사람이 뛰려고 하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이 걷는다라는 표현 자체는 손으로 치는 이 모션을 얘기하고, 뛴다라는 이 행동 자체는 이제 회전이라는 동작과 비슷한 동작이니까 걷는 걸 충분히 잘해주시고 근육이 어느 정도 붙었을 때 그때 뛰는 연습을 하시면 아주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고, 혹시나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답글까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골프쟁이 강동국이었습니다.